여름철 필수품 제모 관리에는 블락입니다.
여러분의 털을 블락해버리겠어.
이거 있는 거 애들이 다 가져갔어요.
맞아요.
어, 다들 고추 더 자르려고.
필요하지. 네.
네.
예, 또 이게 좀 깔끔해야 되거든요, 여름에.
그렇죠.
네.
요즘 예전에는 어, 털 있고 이런 게 뭔가 남성미다 그랬지만 요즘은 뭐 어느 정도 있는 거 아주 없는 건 좀 이상하다 하는 분들도 어, 숱을 쳐요.
음. 숱을 좀 쳐야지. 어.
왜냐면 너무 형철이 한번 봤잖아.
아, 너무 무성하면 좀 그렇지.
예, 형 얼마 전에 매생이 한번 또 등장했잖아.
예, 예, 예.
예, 그런 것도 조금 한번 칠 필요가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습니다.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트리머고요. 이게 shaver입니다. 팔, 겨드랑이 이런 데뿐만이 아니라 전신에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고 쭉쭉쭉 잘 밀리죠?
어, 네. 쭉쭉 쭉쭉 밀립니다. 와우, 이거 봐.
이게 여름철에 저는 이제 왁싱을 쭉 받잖아요.
네.
어우, 개, 어우, 예.
네, 네. 어, 네.
왁싱샵 생각보다 예약하기 어려워요.
맞아요.
끄득끄득 차요. 그런 분들은 얼른 빠르게 하기 위해서 shaver를 쓰시면 되고, 트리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숱을 치는 건데 이게 어, 두 가지 날이 동시에 있어요.
음.
원하는 대로 치시면 됩니다. 다리털이 너무 많으면 좀 그러니까 라지 스몰 중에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 건조한 상태에서
아, 세심하네.
옛날에는 집에 신문지들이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요즘은 활자신문 잘 안 보다.
요즘은 없어. 깔 게 없어.
어, 요, 요런 거 있어요. 이거 얼마나 예, 이런 거 딱 깔고서 여기 안 그러면 이거 청소하기도 어려워.
이런 거 깔면 좋지.
예, 깔고 조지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두 제품 이외에도 여러 가지 shave 제품이 있거든요. 여름철에 여러분 제모 관리 무조건 블락입니다. 털 관리 블락. 블락.
요새 영상이 좀 자주 나오네요.
네, 이게 자주 이렇게 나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왜요? 팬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또 첼시 팬들의 마음을 좀 대변해준다고.
아, 그런가요?
예.
아, 조금, 예, 또 전문 이런 그게 아니니까.
아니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예,
그 예전에 한준희 의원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 팀의 찐팬보다 그 어떤 해설위원도 그 팀에 대해서 잘 알기는 힘들다.
예,
맞아요.
예,
예.
음, 첼시 팬은 어쨌든 중서형이 지금 딱 뭔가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당연히 볼 수가 있죠.
예,
뭐라고 말을 해야 돼 이거? 아, 난 말을 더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나한테 넘기는 거야. 내가 뭔 말을 해야 되지 생각해서 순간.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만약 당신 해설위원이 아니에요.
어, 예,
근데 이제 뭐 제가 리버풀 중계를 한다고 칩시다.
예,
그러면 사실 이 팬 입장에서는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
왜냐면은 나는 저 유스까지 다 꿰고 있고 지금 팀 사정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고 있는데,
그치. 만약에 제가 전북 중계를 해요. 그러면 반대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그럼 이제 조금 못 믿는 부분이 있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그만큼 그 팀의 이야기를 할 때는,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영주형이나 찬우형을 좋아하는 건 바르셀로나와 인터밀란에 대해서는, 그리고 뭐 이제 라리가와 세리에 대해서는 이분들이 그냥 바삭하게 다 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을 좋아하는 거고, 또 이제 첼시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 또 국내 최고의 첼시 전문가 코리안 맨로 또
어, 음,
예.
박중서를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요즘에 너무 이 좋지 않은 일들만 많아서 첼시가
네.
음.
별로 이렇게 좀 우울합니다. 좀 개인적으로.
그건 맞아요. 우리가 뭔가 좀 유쾌한 상황에서 같이 모셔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예. 예. 차라리 뭐 리그 중에 막 시원하게 깨져가지고 하면 욕이라도 시원하게 박을 텐데.
아, 그렇죠.
음.
예.
풀베지오 이제 이런 얘기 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뭔가 지금 그냥 너무 좀 암울합니다. 그냥
네.
음.
첼시가 지금. 네.
지금 첼시가 오피셜 뜬 게 두 명이죠.
그쵸. 예.
스털링이랑 쿨리발리.
쿨리발리.
예.
네.
첼시가 뭐 사실 영입은 이적 시장 작업은 시즌이 끝나는 오월 말부터 사실 시작한다고 봐야 되잖아요.
음.
음.
그때부터 쭉 링크가 났던 선수들이 이제 그바르디올, 슈크리니아르, 더리흐트는 뭐 이제 뮌헨에 갔지만 더리흐트 링크도 좀 진하게 났었었고, 둠프리스도 한 유월 중순, 초중순에 한번 좀 났던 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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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고, 하피냐도 비슷한 시기였는데 이 중에 불발된 선수들 혹은 뭐 팀에 잔류하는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아니, 링크가 난 선수들 중에 첼시에 온 선수가 없어요.
맞아요. 쿤데까지도 지금은 좀 불투명한 상황이 됐으니까.
음.
쿤데도 지금 아예 빠그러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지금
음.
예.
바르셀로나 쪽 링크가 좀 진하고 저희가 이제 영주 형이랑 영상을 이제 방금 전에 찍으면서 예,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그랬잖아요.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예.
음.
하피냐 데려갔으면 쿤데 우리 좀 보내라.
예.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는데 영주 형이 어, 일단은 그 당신의 어필을 끝까지 듣고 나서 어, 그래도 쿤데는 우리가 데려가겠다. 예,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laughs>
이거 어제 그 갑자기 저한테 오셔가지고 악수를 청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고맙다.
<laughs> 왜?
<laughs> 한마디, 한마디.
그래가지고 아, 만약에 어, 이게 덕현이 형이 그랬다.
<laughs>
그러면 바로 예, 네.
쌍욕입니까? 개쌍욕.
음.
네.
근데 또 손흥주 위원님이기 때문에 예, 제가 잘 쓰십시오 했,
음.
음.
했지만 예, 상당히 암울하다 지금.
음.
네.
아니, 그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지금 첼시가 제일 보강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포지션은 어디예요?
일단은 센터백이죠.
센터백.
센터백이 지금 뭐 너무
음. 딱 한 명밖에 없잖아요, 지금 쿨리발리 영입만. 음.
지금 너무 그 첼시에 어울리지 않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어요. 이게 안 어울린다는 게 딱 주전으로 확고하게 쓸만한 선수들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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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저는 티아고 실바도 올 시즌은 모르겠어요. 이게 나이가 나이인지라 언제 또 폼이 내려갈 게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믿을 만한 건 뭐 한 쿨리발리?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사실 영입을 해야죠. 최소 두 명은 영입해야 되는데 지금 왼쪽 오른쪽 이렇게.
음.
쿤데 지금 빠그러들었고, 그런데 지금 뭐 플랜 B로 뭐 딱히 지금 떠오르는 서-, 선수들도 뭐 연결된 게 지금 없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일단은 센터백 영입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네. 두 번째는 이건 이제부터는 선수들이 나간다는 가정하에 뭐 아스필리쿠에타가 나간다면 오른쪽 풀백의 뭐 백업 자리, 리스 제임스 백업 자리를 영입해야 될 것 같고,
음. 음. 네.
음.
첼시가 이제 하피냐를 영입하려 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 이산, 이선 자원에 좀 공격 자원을 추가하고 싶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이 풀베지가 언제까지 볼 거야?
그러면 네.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프리시즌이긴 했지만 제가 이제 아스날이랑 하는 거 경기 보면서 이선 심각하더라고, 첼시가.
음. 음. 그쵸. 음.
네. 그래서 아마 이선 자원은 영입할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하피냐 지금 바르셀로나한테 뺏기고 링크가 없어요 지금.
음. 갔죠? 아, 이선 자원들
음.
네.
중에 링크나는 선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뭐 뒤에서도 이걸 얘기해야겠지만 전문 축구 디렉터가 없는 게 지금 제일 뼈아프다.
음.
어.
사실 중서가 이 얘기를 처음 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리나가 분명 공도 있어요.
음.
근데 잘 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그쵸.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중서가 얘기했었던 게 축구적으로 뛰어난 디렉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마리나가 수행하, 백 퍼센트 수행하지는 못한 것 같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음. 뭔가 긴 어떤 플랜 내에서 plan A가 깨져도 바로 B로 대처하고, 그래서 어떻게든 스쿼드에 구멍을 남기지 않는 게 중요한데, 이 급한 이선도 결국 지금 스털링 영입 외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그 콘테 시절에도 막 콘테가 원하는 그 매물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음.
음.
이거 그런 선수들 쫓다가 이적 시장 거의 다 날려버리고 막판에 이렇게 막 허겁지겁 영입한 시즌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바클리 데려오고 애매한
음.
네.
자원도 많았죠 그때.
뭐 드링크워터 데려오고
네, 드링크워터도 있고.
음.
음.
사실 그런 거 보면은 마리나도 사실 이런 협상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와 대단하다 막 그런 부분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전문 축구 디렉, 디렉터가 없기 때문에 지금 투헬이 뭐 예를 들면 아케를 원한다?
음. 음.
음.
하피냐는 뭐 누구 픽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원했을 때 안 됐잖아요? 안
음.
그쵸.
되면 당연하게 plan B가 있어야 돼요.
음.
음.
막 우리가 시즌 이제 끝났으니까 이런 이런 선수들을 리스트에 데리고 있어야겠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이 선수 안 되면 이 선수를 바로 선회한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투헬이 아, 이 선수 좋을 것 같은데 하면은 좀 찔러봤다가 안 되면
음.
음.
투헬이 야 내가 뭐 그 뭐 그 스카우터 스카우터냐 전문 스카우터도 아니고 계속 말할 순 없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면 알아서 데려와야 되는데
어.
음.
그런 움직임이 없으니까 그게 제일 문제가 아닌가 지금.
음.
그래서 투헬도 요즘에 좀 답답하다는 뉘앙스로 인터뷰를 좀 했을 수 있겠네요.
네, 그- 그런 기사들도 몇 개 있었고
음. 있었죠. 음.
음.
지금 투헬도 이적 시장이 잘 안 돌아간 거에 대해서 그 아스날전 패배 이후에
음.
아, 인터 좀 세게 했던데?
예.
그러니까.
그리고 선수들도 약간 나사 빠진 선수들이 몇 명 있나 봐요.
음.
어.
내가 봤, 제가 봤을 때 그 베르너도 지금 유벤투스랑 연결되는데 떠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왜냐면 첼시에서 커리어가 어쨌든 성공적이지 못했고.
음.
네, 근데 걔가, 걔도 은근히 이제 축구 도둑이거든요.
예.
그런 <laughs> 이거를 축구 주급 삭감을 하고 가던가 아니면 또 임대를 보내면 또 그 보조를 해줘야 된단 말이죠.
음. 아, 주급 보조를 첼시에서 해줘야죠.
예. 그 그런 애들도 첼시에서 너무 많고, 예, 좀 암울합니다.
음.
어쨌든 간에.
아, 그럼 약간 그런 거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투엘픽에 좀 의존을 하고는 있는데 이게 디렉터가 해줘야 되는 역할 지금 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갈등을 느끼고 있는 거고.
음. 그쵸.
근데 막상 또 정리해야 될 자원들을 쭉 놓고 보면은 이 선수들이 정리가 되고 있냐? 근데 그것도 아니고.
예, 그 이도저도 아니에요 지금. 그냥 예.
전, 와, 이게 너무 놀랐어요. 돈 받고 판매한 유일한 선수가 지금 루카쿠뿐이라는 거. 근데 이것도 판매가 엄연히 따지면 임대니까 임대료 수익 그 백십삼억 원 얻은 거 말고는 지금 아예 그냥 수익 자체가 없는 거죠.
루카쿠, 그렇지. 임대지, 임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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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첼시가 지금 상황만 놓고 봤을 때 물론 저는 프리시즌에 그렇게 많은 비중을 두진 않거든요.
음.
근데 이제 참고해 볼 만한 경기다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또 프리시즌 첼시 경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프리시즌 경기들을 참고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포인트가 아까 중서형도 얘기하셨던 게 어떻게든 센터백 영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신 게 저도 되게 공감이 되는 게 프리시즌에 찰로바 요즘 백스에 나오거든요.
음. 아, 근데
예.
근데 찰로바가 이제 좋았을 때 폼을 못 보여준 지가 너무 오래 지났어요.
찰로바 진짜 개별로던데? 음.
예, 그렇죠.
지난 시즌에 부상당하고 중반부터인가 폼이 잠깐 떨어졌던
음, 맞아, 맞아.
음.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잠깐이었으면 아 그래 어린 선수 부상 여파로 좀 힘들어할 수 있다. 우리가 이거는 기다려줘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렇게 길어지면 혹시 지난 시즌 초반에 있었던 활약이 잠깐이 아니었을까?
음. 아, 약간 보-, 뽀록이 아니었을까?
어 그렇게 걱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 요즘에 너무 안 좋으니까.
아니, 그리고 아스날전 때 제주스 그 개, 개쩌는 그 칩샷 있잖아요.
예.
그거 실수도 찰로바 패스미스부터 출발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빈자리를 떠나서 그냥 센터백 보강 자체를 위해서 성, 어, 이쪽 자리 영입이 절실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리고 왼쪽에 아마 그 투헬이 왼, 왼발 센터백을 굉장히 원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아, 그래서 아케를 원했던 거고, 근데 아케가 이제 이적료 차이 때문에 이제 불발됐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뭐 킴펜베가 있는데 뭐 저, 예, 뭐 지금 이제 연결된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고
음. 김, 김펜베 씨.
음.
음.
뭐 알아서 해야겠지만은
네, 말랑사르 안 되나, 말랑사르?
제가 봤을 때 말랑쌀은 이제 걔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 된다.
<laughs> 예.
예, 그러면 왼쪽에 그 리바이 콜윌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아, 코릴.
요즘에, 요즘에 이제
예.
코릴.
예, 조금 이제 첼시 유스에서 가장 유스 출신 중에 가장 핫한
예.
음.
음.
그런 왼발 센터백이 있는데 그런 선수를 조금 지난 시즌 찰로바처럼 좀 경험치를 좀 주던가.
음. 음.
그럼, 그럼에도 영입은 일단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왼쪽에 쓸만한 선수가 없어요. 뭐 왜 에메르송을 왼쪽 스토퍼로 좀 써보려고 했던 것도 같은데 그것도 일시방편이고,
음. 음.
음.
음.
그럼 왼쪽에 누구 있냐? 리디거가 지난 시즌에 정말 그 철옹성 같이 딱 지켜줬는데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첼시가 지난 시즌에 삼 위를 했, 했던 이유도 리디거나 뭐 티아고 실바나 그런 선수들이 정말 잘 그 수비진을 잘
음. 음. 음.
음.
지켜줬기 때문에 이게 삼 위를 할 수 있었던 이유잖아요.
음.
그 정말 이선이랑 막 공격 자원이 골 못 넣고 답답한
음. 음.
그쵸. 음.
그치.
시즌이었음에도. 예.
음. 아니 그럼 어쨌든 아까 형철이가 얘기했듯이 지금 돈 받고 지금 판매한, 그러니까 뭐 냉정히 말하면 전체 판매도 아니지. 그러니까 루카쿠가 이제 임대로 나갔고.
음.
근데 이제 남은 그런 그 판매해야 될 자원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맞아요. 그 데일리메일에 기사가 나왔는데 첼시가 이제 판매를 생각해야 되는 자원들 하고 해서 이제 예상 판매 자원들을 적었어요.
음. 음.
근데 보니까 케파, 말랑사르, 케네디, 요즘에 프리시즌 아니 케네디 요즘에 사십오 분씩 뛰어요, 프리시즌 경기들도.
케파, 말랑사르, 케네디 아직도 진짜 첼시냐? 아, 예, 예, 예.
나 진짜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았고, 자 바클리, 베르너, 여기에 바추아이까지 여섯 명입니다.
음.
근데 그 데일리메일 기사가 저는 뭐 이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주급은 공식적으로는 절대 비공개예요.
왜냐면 뭐 구체적이지 않으니까. 음.
기자들이 얘기하는 것도 무조건 참고, 그냥 자기들의 추측이기 때문에.
음.
근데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선수들 개별적인 주급을 합치면 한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정도의 예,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존나 많이 나가네. 그럼 주에 십이억씩 때려받고 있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물론 이거보다 실제는 당연히 좀 덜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사에서 이렇게 언급이 됐고, 이외에도 지금 잉여 자원이 있습니다.
음. 음.
트랜스마크트에 지금 첼시 선수들 로스터를 보면 압둘라만 바바가 여전히 있고요.
봐봐. 예. 맷 미아즈가.
미아즈가도 여전히 첼시에 남아있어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첼시가 선수들이 아직도 잉여 자원들이 판매되지 않아서 남아있는 선수들이 많다.
예.
근데 이 선수들은 쓸 선수들이 몇 명 정도 있을까요?
음. 없, 없죠. 냉정하게 봤을 때.
일단 케파는 뭐 백업 골키퍼로는
백어.
예.
음.
음.
괜찮지만 이 선수 백업으로 쓰기에는 주급이 너무 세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정리해야 된다는
저는
네.
거거든.
정리를 근데 정리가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음.
조금 그래도 경험치를 뭔가 쌓아줘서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임대를 사실 보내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예. 음.
이 주급 이렇게 받으면서 그냥 벤치 썩히기보다는 다른 팀, 다른 팀 가서 어?
아, 그렇지. 그냥 임대 가서.
좀 한해 가면 다른 클럽들이 이렇게 물어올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그러면은 임대를 보내는 게 맞고.
아니, 그리고 지금 보면 알론소도 사실 애매하고, 에메르송 팔미에리 마찬가지고, 아스필리쿠에타 지금 갈까 말까 하고 있고, 지에의 오, 풀베지오에 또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여기에 그 브로야도 지금 약간 나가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
음. 예. 아. 그쵸. 아. 여기 다섯 명은 딱 그거네요. 아까 언급했던 데일리메일 기사 선수들은 그냥 아예 쓸 가능성이 아예 없는 선수들.
음, 음,
근데 물론 이 중에서 제가 볼 때 말랑사르는 만약에 센터백 보강이 이대로 한 명도 안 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예, 써야 되긴 해요.
음. 음. 아니, 뭐 남기긴 해야지. 어떡해.
근데 말랑사르도 그냥 굳이 우리가 봤을 때는 사실 비전력 자원이 맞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논외로 쳐버리고, 다섯 명의 선수들은 이 선수들은 좀 일 군에 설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이적할 가능성도 있고 좀 거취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는 선수들이지 않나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알론소가 나오나 에메르송이 나오나 저는 뭐 큰 차이가 있을까는 조금 의문이고, 아스필리쿠에타는 어떤가요?
음.
아스필쿠에타는 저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어.
이 선수는 어쨌든 간에 오른쪽 스토퍼로도 쓰고 오른쪽 풀,
왼,
윙백 되고.
오른쪽 그 윙백도 되잖아요.
음.
왼쪽도 되죠?
맞아요. 왼쪽 되지.
왼쪽도
음.
음.
되니까 물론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 뭐 뭐 나간다고 해서 뭐 크게 전력에 손실이 있는 건
음.
음.
아니지만 일단은 선수가 지금 수비 자원에 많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 데려오고 보내는 식으로 해야지 그냥 보내고 지금 뭐, 뭐 방편도 없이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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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론은 이게 플랜 B를 빨리빨리 좀 구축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음.
이적 시장에 있어서.
예, 일단은 빨리 영입을 해야 하고
음.
음.
그 다음에 뭐 아스필리쿠에타든 누구든 데려 그 보내야 된다.
음.
그리고 지금 지에흐 같은 경우도 에이씨 밀란이랑 되게 뭐 약간 연결이 계속 되고 있는 것
음.
네.
같은데 여기도 사실 사피냐 같이 누군가 좀 전력에 큰 보탬이 될 만한 주전급 선수를 데려와야 보낼 수 있는 거고 지에흐 같은 선수들도 음.
음. 아, 그러니까 영이 선영입이 없으면은 그냥 무작정으로 판매하는 건 안 된다.
음.
예. 왕
브로야도 마찬가지고.
아, 브로약은 브로약은 얘는 되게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루카쿠도 지금 나간 상황에서
음. 아니 근데 되게 좋은 기회 아닙니까? 지금 첼시가 사실
그쵸.
음.
중앙 스트라이커가 없어.
전문 톱이 없어요. 어, 맞아, 맞아.
네.
아, 근데 뭐 영입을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최전방 자원에 지금 루카쿠가 사실 나갔으면 영입을 한 게 맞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센터백 라인이 너무 이게 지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영입하는데 근데 저는 영입을 최전방에 좀 해야 되지 않나.
음.
오히려 이선 자원보다는 지금 루카쿠의 대체자를 빨리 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안 되면은 브로야를 남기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해요.
음.
어쨌든 간에
네.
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잖아요,
그렇죠.
그쵸.
솔직히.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적 작업도 좀 빨리빨리 이루어져서 선수를 영입을 하고 그다음 팔아야 되고 잉여장을 정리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까지 첼시의 이적 시장은 굉장히 지지부진하다. 자, 그래서 막 이렇게 이런 지지부진한 게 계속 이어졌어요.
음.
내년에 그러니까 이제 다가올 시즌에 첼시는 좀 어느 정도 성적을 예상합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시즌에 그 챔피언스리그권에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수비가 제일 컸어요.
음.
아.
수비가 정말 안정되게 잘 오랫동안 끝까지 끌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삼 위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인데, 네, 지금
그러니까 못 넣어도 안 먹히면 되니까.
그치.
뤼디거 나갔지, 크리스텐센 나갔지, 그 티아고 실바 언제 폼 떨어져도
음.
음.
이상하지 않지.
음.
이러면 사실 지금까지 상황만 봤을 때는 챔스도 간당간당하다.
챔스도 간당간당하다.
네, 지금 유로파권 결정 그 좀 걱정해야 된다.
어. 음. 어쨌든 예, 힘내시고요.
네, 네.
예, 저도 이제 또 같은 또 첼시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맞아요?
아, 맞죠. 제가 스탬포드 브리지만 다섯 번을 갔어요.
그, 그 첼시 질 때마다 항상 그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날조, 이거 날조, 이거 날조입니다.
<laughs>
이거 날조예요. 네, 어쨌든 첼시의 앞으로 이적 시장의 행보를 우리가 한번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죠.
네.
네.
네.